국민의힘 이준석 전 대표와 주호영 비상대책위원장의 희비가 엇갈렸다. 법원은 26일
국민의힘이 비대위로 전환할 만큼 비상 상황이 아니었다.
며 이 전 대표가 국민의힘과 주 위원장을 상대로 낸 비대위 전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일부 받아들였다. 법원은
일부 최고위원들이 당대표 및 최고위원회 등 채무자 국민의힘 지도체제 전환을 위해 비상상황을 만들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.
면서
이는 지도체제를 구성에 참여한 당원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으로서 정당민주주의에 반한다.
고했다. 그러면서 본안 판결 시까지 주 위원장 직무집행을 정지해야 한다고 밝혔다. 이에 이 전 대표 측 변호인단은
사법부가 정당 민주주의를 위반한 헌법 파괴 행위에 대해 내린 역사적 판결.
이라고 평가했다. 그러면서
국민의힘은 법원의 결정을 엄중히 이행해야 할 것.
이라며
비상대책위원장의 직무를 정지하고 사퇴하지 않은 최고위원으로 최고위를 구성해야 하며 사퇴한 최고위원은 당헌 제27조 제3항에 의해 선출돼야 할 것.
이라고 주장했다. 반면 주 위원장은
매우 당혹스럽다. 국민의힘이 비상상황이 아니라는 오늘의 가처분 결정을 납득할 수 없다.
면서
사법부가 정당 내부 결정을 부정하고 규정하는 것은 정당 자치라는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것.
이라고 비판했다. 이어
당의 비상상황에 대한 판단은 정당이 자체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옳다.
며
당내 의견을 수렴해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.
고 덧붙였다.